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28일 월요일이고 129일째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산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될 것이다. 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을 나눠주는 작가 겸 영화 시나리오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21장과 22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주제는 호르마를 점령하다, 그리고 놋뱀으로 백성을 구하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으로 떠나다, 요단 동쪽을 점령하다, 그리고 모압의 왕이 발람을 불러오다. 내용입니다. 그리고 발람과 그 나귀, 이스라엘 백성이 21장에서는 가만히 있는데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제 전쟁이 이제 시작됩니다. 이제 내부에서의 전쟁이 아니라 이제 외부로부터 이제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러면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영적 군사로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이제 이웃 나라들을 이렇게 일으키는 것 같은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승리의 맛을 또 보게 해주시고, 그러므로 전쟁, 외부로부터 오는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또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물이 없다, 죽겠다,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면서, 그때 하나님은 진노하신다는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바로 불뱀을 백성에게 보내서 이스라엘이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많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도 빨리 이제 점점 빨리 뉘우칩니다. 아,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질렀다. 원망하고 불평했다. 그래서 모세를 찾아가 모세에게 또 기도를 부탁해서, 또 모세는 또 하나님께 기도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불뱀을 만들어서 매달아서 그것을 보는 자는 살게 된다고. 그래서 놋뱀을 만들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놋뱀을 보면서 다 다시 살아납니다. 그 전쟁 가운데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으로 떠나다, 그리고 요단 동쪽을 점령하다. 예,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점점 이웃 나라들과 전쟁이 시작되고, 그리고 이 지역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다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나라 지역을 전쟁 없이 지나가려고 하는데 그 나라 백성들은, 왕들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전쟁이 일어나고 또 점령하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제 모압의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발락이라는 왕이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행보를 다 이제 듣고 두려워서 예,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죠. 여호와의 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게 그래서 그게 십볼의 아들 발락이 왕이었습니다. 그 발락이 왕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부릅니다. 이 사람은 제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발람이라는 사람은 제사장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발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발락이 몇 번 간청을 했습니다. 근데 발람이 기도하고 첫 번째는 하나님이 절대로 가면 안 된다 했는데 그래서 안 갔습니다. 근데 두 번째 또 더 큰 사신들이 와가지고 발락의 더 큰 사신들이 와서 또 초대를 하니까 또 있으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겠다 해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가라 하십니다. 가라 해서 이제 가는데 나귀를 타고 가는데 나귀가 가는 길을 멈추고 자꾸 피합니다. 근데 발람이 이렇게 계속 안 가니까 짜증이 나서 이렇게 나귀를 계속 칩니다. 치는데도 나귀가 안 가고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 성경의 내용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신이 나귀가 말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나귀가 발람에게 주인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어찌해서 네가 나를 세 번 때리느냐? 내가 이런 적이 있느냐? 언제 이때까지 내가 너를 모시고 살았는데 내가 이런 적이 있었느냐? 근데 발람이 그 왜 그랬냐 하니까 그때 여호와의 신이 발람의 눈을 밝게 해줍니다. 그렇게 앞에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들고 있다는 것을 이제 발람이 보고 나귀가 나를 살려줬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발람이 이제 무릎 꿇죠. 그리고 발람이 여호와의 신 사자에게 물어봅니다. 가지 말까요? 갈까요? 이제 근데 신은 이제 가라고 다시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가라 해놓고 왜 여호와 신을 이렇게 붙여 넣었을까요?
좀 더 확실하게 발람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가 가긴 가되 내 뜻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넌 죽는다고. 그래 나귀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알게 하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리길 원하십니다. 근데 좀 한 가지 좀 발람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좋아하고 세상 것을 좋아하고, 근데 이게 딱 내 모습이고 우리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내 뜻을 이루고 내 유익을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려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게 참 제 모습이고 제가 주님께 회개해야 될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그리고 제 마음을 찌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길과 진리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을 알고 진짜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살게 해주시는 주님을 믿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서 나아가는 삶이 되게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아자!